아빠, 아빠, 아빠.
서희 아빠 왔다.
없는데 아빠? 아빠. 아빠. 엄마 아빠 안 왔는데?
안 왔어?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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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엄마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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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서희 아빠 왔다.
어디? 아직도 안 나왔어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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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
아빠 왔어?
엄마, 아빠, 아빠, 아빠.
아빠 왔나? 아빠 왔다. 서준이 숨었어? 서준이 아빠 왔네. 아빠. 음. 좀 아빠.
아빠 왔다.
다녀오셨어요.
치킨 먹, 치킨 사왔는데? 예. 김서아, 김서아는 왜 거기 있어? 오빠 따라왔냐고.
아빠, 나 찾아! 나 숨 맞지롱.
요놈들 찾으러 간다. 김서아 오래 찾는다. 여기 있다, 요놈. 여기 있나? 여기 있다. 여기. 여기 있잖아, 서아야. 먹어, 이거. 옆으로 먹어야 돼. 자, 이렇게. 음. 씹어! 옳지. 한 번 더. 응. 음, 장난, 자, 씹어. 자, 이제 뜯어. 우와, 맛있겠다. 옳지. 음, 치킨 어때요?
어, 근데 이거 이렇게 머리, 머리 말리는 모양 같아.
<laughs> 뭐 다리를 왜 올려? 아줌마예요? 야, 먹어. <laughs> 아, 우리가 잘 먹네?